어, 후배님, 어, 데뷔 날 많이 긴장하실 텐데 너무 그렇게 떨지 마시고 화이팅! 화이팅!
킹해, 킹해, 킹해.
오. 음. 루석아! <laughs> 이제 내가 선배지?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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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능으로서는 우리 루석씨가 선배시지만 노래로서는 세구땅이 선배이기 때문에 어, 앞으로 가수 활동을 하시면서 어려운 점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선배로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. 어? 한마디 하지 않았는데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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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우리, 우리, 우리 후배, 우리 아기 후배 루석씨의 데뷔를 너무 축하드리고, 앞으로의 아티스트 활동도 너무너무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뭔 따끔하게 한마디예요. 따끔하게 한마디는 <laughs> 아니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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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, 노래 잘 들었다. <laughs> 음, 노래 잘 들었고, 음, 루숙이 우리 노래 너무 잘하네요. 우리 후배 노래 너무 좋더라. 아우, 잘 들었다. 음, 이거 아주 아주 피크닉하면서 듣기 좋은 노래더라.
만나면 개같이 죽을 댈 예정.
피크닉하면서 아주 노래 듣기 좋더라. 이거 봄의 노래 이거 짝짤 됐다. 이거 뭐 겨울에 내는 노래? 겨울도 좋긴 한데 이 노래는 봄, 가을이 제격이라고 느꼈다. 이거 지금 타이밍 너무 좋다.
형 집으로 개강 잡죠. 빨리 스포 좀.
우리 우리 사랑스러운 후배 루숙씨 앞으로도 좋은 아티스트 활동 하시길 바래요. 유.